꽃은 피어날 때 향기를 토하고 물은 연못이 될 때 그 소리가 없습니다. 언제 피었는지 알 수 없는 우리들의 정원이나 들에 핀 꽃은 제각각 향기를 날려 자신을 알립니다. 이렇듯 마음을 잘 다스려 평화로운 사람은 한 송이 꽃이 피듯 침묵하고 있다 해도 저절로 그 향기가 만리를 간다 했습니다. 우리는 매 순간 존재하고 있으며 매 순간 숨을 쉬고 있습니다. 날마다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고 경험하고 있습니다. 그 어떤 날도 똑같은 날이 아닙니다. 우리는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독특하고 특별한 귀한 존재입니다. 이 얼마나 아름답고 멋진 일입니까? 새로운 하루를 시작할 때 삶은 아름다우니 마주치는 사람마다 처음 만난 것처럼 설레이는 마음으로 바라보며 처음 대하는 것처럼 소중하고 귀한 마음으로 대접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깨어있는 우리 삶 가운데 가장 소중한 처음입니다. 처음을 맞이하는 날인 만큼 여러분의 향내도 만리를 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덕분에 늘 행복합니다. 신우정 박사와 함께하는 드림센터 자연치유 박사 신우정이었습니다. 오늘도 예쁜 주말 저와 함께 여유하시길 축복합니다.